안녕하세요. 넌지시 알려드리는 친절한 스트리밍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대하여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물어봐 주세요. 알고 있는 것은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원격 점검을 원하시면 네이트온으로 친구 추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댓글에 달아주신 댓글에 답변을 달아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용 동영상 합성 프로그램 fakeapp 설치하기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입니다. 음, 어제 그 메일을 보내드렸던 에헴님께서 등록해 주셨는데요. 한 개 더 도와주실 수 있나요? 이 영상에서 나온 대로 하고 fakeapp에 비디오 위치를 넣었는데 이렇게 떠요 하고 에러가 발생했다는 기본적인 메시지를 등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에러가 발생했을 때는 fakeapp 점 오알지 점 포럼에 등록을 해달라고 그 이 에러 문구에 적혀 있는데, 지금 그 fakeapp은 에러가 체계적으로 좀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저 문구에 적혀 있는 로그 점 텍스트 파일을 열어서 나오는 그 오류 메시지를 fakeapp 점 오알지 포럼에 등록하면은 제작자나 관리자가 뭐 무엇이 원인인지는 알지 못하고 어떻게 어떻게 대처해 보시라는 형식으로 내용을 알려줬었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저 fakeapp 점 오알지 홈페이지가 운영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떻게 질문을 하거나 대처를 할 방법이 딱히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답글을 달아드렸으면 하네요. fakeapp은 오류 메시지가 모두 비슷하고 사용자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로그 점 텍스트 파일의 내용을 홈페이지의 포럼에 문의해서 오류를 해결하거나 대처 방법을 알게 됐었는데, 지금은 홈페이지를 운영하지 않아서 오류를 해결할 방법이 사실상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대처 방법을 안내해 드리자면, 일. 영상이 있는 폴더나 파일명 중 한글이 들어가면 안되고 또 폴더 이름이 너무 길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의 사이즈가 너무 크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로 세로 구백 곱하기 구백 픽셀로 진행해보라고 홈페이지에서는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삼. 영상 프레임을 설정할 때 너무 잘게 자르면, 그러니까 프레임 숫자를 뭐 삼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 이렇게 높게 넣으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십에, 일에서 십 정도로 테스트 해보시고 점차 점차 늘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 설정의 프로세서 부분을 지피유에서 씨피유로 변경하고 한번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위의 경우 중 어떤 것이 원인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제 이대로 진행해보면 진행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한번 테스트해 보시고 잘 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댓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용 동영상 합성 프로그램 fakeapp 설치하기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입니다. 문현준님이 저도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하고 메일 주소를 남겨주셨네요. 예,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일 주소로 보내드렸습니다. 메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댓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바이러스 사기 화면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입니다. 피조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었는데 지금 현재 확인이 안 되는 걸로 봐서는 삭제를 직접 하신 것 같네요. 음, 그러면 다음 댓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용 동영상 합성 프로그램 fakeapp 설치하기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입니다. RYAN LOL 언더바님께서 다운로드가 안 돼서 그러는데 메일 주소로 보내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알겠습니다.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해 주셨던 메일 주소로 보내드렸습니다. 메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새로운 구독자, 예, 곰돌이님 구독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어서 새로 등록된 댓글에 답변을 달아, 답변을 해드리는 순서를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새로운 구독자 곰돌이님까지 말씀드렸었고, 컴퓨터용 동영상 합성 프로그램 fakeapp 설치하기 영상에 RYAN LOL 언더바님이 네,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셨네요. 저도 웃음 웃음.
다음 댓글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블유 알 포도님이 새로 구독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셨네요. 스마트폰 바이러스 사기 화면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영상에 W.R포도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저 인터넷에 어떤 앱 다운로드 받았는데 이상한 인터넷 광고 계속 나와서 알약이랑 v3 검사해봤는데 바이러스 없다고 나왔거든요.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올리는데 전 한 적도 없고 한 적도 없는데 추천 영상을 제가 올렸다고 뜨고 어떡하죠? 좋아요 구독 누를게요. 무서워 죽을 것 같아요. 많이 이상하네요. 한번 다시 해석을 해보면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데 한 적도 없는데 추천 영상을 제가 올렸다고 하고, 음, 인터넷에서 앱을 다운로드 받으셨다. 뭐 설치를 하셨겠죠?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신 앱을 지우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아바스트 백신 받아서 한번 검사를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이게 외국에서 많이 퍼져 있는 바이러스 앱이나 악성 앱일 경우에 국내에는 아직 보고되거나 샘플이 채취되지 않아서 그 알약이나 브이쓰리에는 체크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많이 사용하는 아바스트 백신을 받으셔서 전체적인 검사를 한번 더 해보시고요. 그래도 검출이 안 되신다면 음, 어, 이거는 서비스 센터에 가져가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서비스 센터에서는 초기화를 하자고 아마 얘기를 할 가능성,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중요한 자료 같은 것들, 서류나 문서나 사진이나 동영상 등의 주요 자료는 컴퓨터에다가 백업을 한번 하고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스마트폰의 바이러스는 애플리케이션 형태로 설치되기 때문에 어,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하신 앱이 그 앱 자체가 그 바이러스, 해커가 바이러스를 그 앱에다가 추가해서, 그러니까 원래 뭐 게임이라든지 다운로드 앱이라든지 뭐 유튜브 뭐 광고 차단 앱이라든지 이런 앱을 다운로드 받으셨을 텐데 그 정상적인 기능을 하면서 바이러스 기능을 또 더 하도록 그렇게 앱을 변형했을 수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면은 그 다운로드 받은 목표의 앱이 설치되면서 그거 이외의 악성 앱이 더 추가로 설치되도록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추가에, 추가로 설치되셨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서비스 센터 방문하기 전에 혹시라도 어, 이번에 설치가 돼서 문제가 된 앱이나 아니면 그때 좀 같이 설치된 앱을 찾아가지고 그 안드로이드 설정에 애플리케이션 항목에 가셔가지고 그 문제가 되는 앱을 찾으셔서 삭제를 하시면 문제가 해결이 될 텐데 그거를 찾기가 힘들 거예요. 그게 좀 시스템 앱이나 이런 거랑 이름을 비슷하게 만들어 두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른 유명한 앱하고 비슷하게 만들어 뒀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 다운로드 받으려 했던 목표가 되는 앱 거기다가 바이러스를 숨겨놨을 수도 있으니까 어, 일단은 이거는 그 만약에 전문적인 바이러스만 치료해주는 그런 점검업체나 아니면 백신업체 점검을 의뢰하거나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들거나 시간이 소모되거나 할 수 있으니까요. 일단은 제일 깔끔한 방법은 스마트폰을 서비스 센터에 가져가셔서 공장 초기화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전에 바이러스에 대해서 뭐 백신 회사에 보고하거나 그랬던 기억이 없으시다면, 그러니까 뭐 전민, 전문적으로 바이러스나 이런 거에 대, 대처하신 적이 없으시다면은 그 아무래도 전문가인 서비스 센터 기사분한테 한번 보이시고 한번 그 초기화 말고 어떻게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기화 전에 혹시 하지, 초기화하지 않고 방법이 있는지 기사분한테 여쭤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좀 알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뭐 다른 문의가 있으시면 등록해 주시면 제가 또, 어, 최선을 다해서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음. 그 이외에는 추가적인 질문이 없네요.